거좀 많은데 어설트 보드 팔고 십밀이 전투자 아 이거 팔아 버리자 쓸모없어 텐맨 하나 팔고 뭐야 이거 뭔진 모르겠지만 상당히 안 좋은 것 같군 팔아 컴 컴뱃 스나이퍼 라이플? 뭐지 이건? 아 이거 저기 컴뱃 라이플인데 스코프만 스나이퍼 달아놨거든. 팔아. 알아서 내가 골라서 팔면 돼. 현재 구죠 나는 취해버렸어 13 예에 yeah. 돌릴 방법 없나? 옷으로 올리는 방법 있는데 카리스마 옷 만약에 지금 입을 수 있는 게 패션 모자 옷 다리 다리 파츠 어차못 입잖아 음. 의미 없군 Yeah. <laughs> h e y Carla, you again. Here to trade? Yeah. Let's see what you have. I got a little bit of everything. 아, 이거 들고서 빠른 이동 가능하니까 다이아몬드 시티 가서 그거 살 걸. 그럴까? 근데 이, 약 먹은 거 풀릴 텐데. 쯧. 조금 손해를 보고 거기를 갈까 아니면은 얘한테 팔까? 쓸만한 거 팔면 사고. 에이 별거 없다. 어 워킹 케인 이건 사자. 가서 빅보인가 뭔지 그거 살까? <laughs> 미스터 하우스보다지 <뭔지 웃음> 사는 뭐더 필요가 없을 것 같거든요. 45mm는 좀더 추가해도 되긴 돼. 45mm는 45mm를 차라리 좀더 추가를 해서 갈까? 43360개. 걔가 좀더 좀 싸게 비싸게 팔 거기가? <laughs> 첫팔까지 있어. 에, 많이 먹었으니까 뭐 <웃음> 브라민, <웃음> 브라민 끼고 작... 고 애들 발인 아니, 뭐, 그거야. 샷건 탄, 좀 없지 않아? 갈까? 음. 119발. 그래야겠다. 그러면, 뭐야? 오, AP 소모에서 달릴 수가 있네? AP 소모에서 무거워도 달릴 수가 있어. 아, 이걸 몰랐구나. 아, 미사일 69발이야? 아, 진짜? 나왜 이제 알았지? 그랬어? 웨폰 계열 중에서 쓸모 없는 거 팔아 버리죠. 미니 유크는 지금 아홉 발 있으니까 사실상 거의 못 쓴다고 봐야 돼. 팬맨 유니크 하나 나온다 그러지 않았어? 팬맨 유니크 팔지. 뭐야 미사일 런처 좀 빵빵 싸대도 괜찮긴 하겠네. 스프레임 프레이도 이제 쓸수 있고, 음. 3만원? 그렇게 안 비싸지 않아? 잠깐만 일단은 그러면은 일단 가자 상인한테 가자 대부다 이거야 아 그래? 워크벤치에 넣어두면 싸, 싸울 때다 들고 나가? 아직 싸우질 않아서 그런거 여태까지? 데이트리퍼... 저기 있네? 뭐야? 아씨... 뭔데? 에비 다 썼네? If you're looking to keep your load light, we can shoot the breeze. So you know. What? Listen. Mm. Install mm. a scope, expand. Anyway. Let's see what you have. Everything. 잡6 2 있어. 야, 돈야 그거 들고 다녀가지고 뭐 되냐? 빅보이 이거 아니야? 만 원밖에 안 하는데 살수 있겠다. 잘 땡기면 땡기면 살수 있겠다. 빅보이 개싼 거까지는 오아월드페이스폰원2천 원이네 좀 비싼 거 같은데 강화하면 좀 세지긴 하겠지만 강화 내가 할 적이 없으니까 음. 아한 발로 두발 나가 빅보이가 오 다른 봐. 나 내가 한번 싹 팔아 볼게. 어디 어, 얼마까지 되는지 일단 해보고. 해보다 이거 너, 너비사도 안되겠다? 얘좀 털어야겠는데 팻맨 3 8원밖에 안쳐주네? 카리스마 많이 찍어왔는데 이거 우리 아주머니였으면은 400원 쳐줬는데 아이씨 옵션 꺼져가지고 말에 상점 지나 전 오면 어떻게 되는데요? 아, 얘는 항상 고정이니까 얘는 죽을 일이 없잖아. 여기 뒀다가 필요할 때적해야겠다 상인 돈 없는 거 알아요. 이게 다가 나도 그지 됐네. 아씨, 나도 이제 뭐가 없다. 막 스캔 안 써봐요. 스팀백다 팔면은 아니, 아니. 미친 짓이야. 그건1400 어... 파워 모 프레임 파네. 아까부 봤었죠. 샷건 쇼를 좀 사야 되겠다. 샷건 탄이 너무 없어. 왜 이렇게 비싸 샷건 탄? 그죠? 샷건 탄 겁나 비싸. 6원 6원에 파는데? 야, 우리 아줌마는 저기 팔았는데 3원에 팔았던 것 같은데 내, 파, 내가 기억에퓨션 코어 430. 아닌가 비슷한가? 비슷하네, 비슷하네요. 응. 44탄하고 어, 네보자. 탄 부족한 게454544 오케이 오케이 뭘까 문하구먼 다 팔았다. 레드 드레스. 이것도 이쁘거든요. 레드 드레스. 스와 <목소리도> 스와 <목소리도> 스와 스크립션 빌. 아이 콜 아이 리 나그 아까 닥터, 닥터 뭐 얻었는데 아시죠? 그 닥터 집 어, 어떻게 가나? 그 뭐지? 그 환자 가지고 장난질하는 놈 있잖아. 걔집 있을 텐데. 서집 아래 에 있어? 병원 바로 옆문? 들드가 총질해? 아래 있다니? 여기? 딱 청소했네. 거기 말 빨간 문? 근데 들어가면 왜 총질해? 열쇠 얻었는데. 똑같해? 거기 말고 빨간 문. 빨간 문? 아, 여기야? 내가 무슨. 환의 의사? 아, <laughs> 이 <laughs> Oh, you. Uh, t h ownership of the surgery has reverted to me i hope you'll give us another chance you oh actually i was hoping you could do facial surgery sit down in the chair and we'll 뭐다라고 내가 봤을 때 너는 일단 턱을좀 깎아야 될것 같아. 그지그지 응, 알았대. 나무 의자에 안안 앉아죠? 뭐야? 태양 기술도 있고 좋네. 그러면은 아, 닌데내이닥 터진 말고 그그닥 터진 말이야, 이, 얘 말고. Got some great stuff if you're interested. Not right now. All right. Mm, okay. I ah, just Diamond City surplus everything you need. Need some custom hardware? We got a free workbench for all o u 아, 거가 살있는 중이야? g a s 스테스 보이? 들어가보고 싶긴 한데 여기 들어가면 뭐 있을까? 팻맨은 you know, 못 얻을 것, 것 같고 그죠? 그래? 그렇게 쉽게 안 했을 거야. 아, 근데 그거 없으면 필요 없어. 나그 집을 찾으러 갑시다. 거그 집에다가 아이템을 아예 싹 옮겨놓을까 거기다가? 왜냐면 내가 생츄얼 이제 갈 이유가 없잖아. 다이아몬드 시티 여기 모든 게다 있는데. 재배 농장도 있겠다. 그래서 하나씩 털, 털어다가 잡아도 좋게 할 거면 뭐냐? 파워 뭐 걸어놓 놓은 데가 옆에. 아 그래.

닥터 선이다. 어, 잠깐만. 그렇단 얘기는 이건가? 여있다 아, 스틸러도 뜨네. 어, 많은데. 원템있는지 봅시다. 별건 없어 보여 스팀팩 쿠킹올도 짓고요. 음, 크로커 맞아. 침대가 퀸 사이즈네. 야 일어나 씨해 不可能。 안 가자. 그러면 지금 퀘스트 얼마나 더 깨야 돼요? 깨, 깨다 보면 큰일나는 거 아니야? 다시 얼마나 깨야 되는지 모르니까, 이게 적당히 깨다가 통추 쳐야 되는데, 한장이 있네. 장이친해져야 된다고. 뭐야 이놈 어 u 프리덤 트레 알지? 문그바깥 나가는 거야 음, 일단 세하러가죠 <놈> 사실 정크를 안 모으고 그 정크 모을돈으로 어 하다못해 레이더 아호 이런거라도 막싹 쓸었으면은 아마 더 떼부자가 됐지 않았을까 그죠 그런 생각 해봅니다 아마도 그렇겠지 hq 안으로는 빠른 이동이 안되네 날 말리지 마라, 이제. 아니 가는 길을 뭐 있다고 그래 놨지? 리볼버 보여. 새로 만든 거예요. 파이프 리볼버. 뺏을 만해서 지금 자작했습니다. 설마, 야, 야, 새로운 컴백 한번 얻을 수도 있어. 컴백 한번 가자, 지금. 오. 와우. 뭐야? 왜 센트리봇이 왜 여기. 미스터 핸디, 우리 팀인데? 뭐야? 왓? 이건 뭔 상황이지? 놀랐어. 해브 죽었나? 어떻게 된 거야? 해프 간다 그러지? 다시 로드. 캐스터 아니 갑자기 왜 그런지 몰라서 일단. 쓰읍, 어쩔 수 없나? 또 사건인가? 아 없지. 방, 방퓨전코 센트로복 우리편인거 같다고? 아니야 빨간색을 바로 뜨, 떠, 떴잖아 봐봐 빨간색 바로 뜬다니까 이거 봐 빨간색 뜨는데 무슨 말을 걸어 컨트롤 터미널을 찾으면 모를까 뭐야 럭키피스톨? 오 대박이다 이거 크리아 더블 데미지

뜨는 것만 붙는 그 구나 이거 어떻게 하라고 이거? 퓨전코어 어떻게 하지? 퓨전코어 전투 끝났나 근데? <laughs> 나 위에 확 찍어야돼? 오? 어, 뭐야 이거 왓? 터졌냐 이거? 비행기? 증가 대박이다. 어, 시체 받았는데 완전 아니 근데 컴베다모를 아니 파워모를 아무도 안챙겨왔단 말이야? 슈퍼 부탄 슈퍼 붕탄들하 싸우는데 그새 뭐 하나 버려져 있을 것 같은데. 날아간 건 많은데. 사막버또 생겼네 나대다가 죽은 놈 있을 것 같았는데 이상하네 이건 뭐지? 그냥 시체인가? 그냥 소형 비행기라 안되나봐요 파밍서 또10% 증가. 내 눈에는 그렇게 보이지.